이 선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입체 도형에는 마치 이런 거야. 실을 잘라가지고 여기서 돌려놓으면 실을 펼쳤을 때 선분 길이를 자대고 구할 수 있지. 자, 그러면 자를 대고 구하는 건 평면인 거야. 그래서 길이 구하려면 이 입체 도형을 펼쳐서 전개도를 그릴 거야. 이 문제에서 돌아오는 가장 짧은 선이라고 하는 것은 한자어로 최고 짧은, 그래서 최단이라고 해요. 짧은 선을 최단선이라고 해. 그래서 최단선을 만들기 위해서 길이는 거리 또 대응하지. 그래서 최단거리 문제라고 하거든. 최고 짧은 길이를 최단거리라고 해. 최단거리 문제는 다 평면도를 이용하니 입체 도형의 전개도를 그릴 수 있어요. 자, 위에는 O가 있고요. A가 하나 있는데 칼로 잘라주면 그 칼질을 쭉 해줘. 그럼 이게 잘라지면서 펼쳐지면 이 A라고 하는 게 두 군데 생겨. 얘를 붙여주면 얘가 되고 잘라주면 얘가 되지. 펼쳤을 때. 그래서 순서를 이름 붙여서 왼쪽을 1번, 순서대로 오른쪽은 2번이라고 붙여주면 P라고 하는 게 OPAP가 두 배 차이가 돼야 돼. AP의 두 배가 OP가 돼. 그래서 AP는 한 번 볼록, OP는 두 번 볼록이야. 3등분 했을 때, 세 조각을 했을 때, 한 조각, 두 조각.
아,
이거 조각이라고 하고, 한자로 등분이래. 같은 길이로 나누는 것을 같을 등, 나눌 분, 한자어야. 그래서 얘는 등분하는 문제야. 초등학교 때도 이런 문제들 있어. 등분을 했을 때 한 개 조각, 두 개 조각. 그 원리를 식으로 표현하는 것뿐이야. 이 중학교 때는 문자식을 쓰는 것뿐이고, 초등학교 때는 이 등분 문제는 이렇게 볼록볼록볼록으로 표시하면 훨씬 찾기 쉽다는 얘기야. O하고 A 사이에 P가 있을 텐데, 왼쪽도 하나, 둘, 셋, 오른쪽도 하나, 둘, 셋 등분이 될 거야. 원래 한 개였던 걸 펼치니. 그럼 왼쪽에 있는 P도 첫 번째 1, 두 번째 오른쪽에 있는 P도 2 하면 대응되겠지. OA 두 개, OA 두 개, OP 두 개, OP 두 개. P에서 시작해서 P로 갈 거야. 선을. 실이 펼쳐지면 두 개로 딱 펼쳐지니까 모여있던 실이 잘리면 두 개로 나뉘겠지. 그러면 이게 가장 짧으려면 팽팽해야 돼. 즉 팽팽하게 되려면 이게 선분이 돼야 돼. 즉 구부러지면 안 되겠지. 흘러내리면 안 돼. 따라서 여기서 이 P1과 P2가 쭉 이어지는 선분이 되고, 최단거리 문제는 다 결국은 선분을 구해서 양 끝에 있는 점을 양 끝점이래. 또 왼쪽 끝에 오른쪽 끝에. 선분 자체가 양 끝점을 찾을 것인데 이 양 끝점이 여기서는 P1, P2가 있어. 이 원리야. 그림을 찾아놓고 나서 계산하는 거야. 12라고 하는 게 이 모선이라고 해. 이 원뿔을 회전할 때 처음에 시작하는 선 OA가 돌아가니까 다 길이가 같아서 모선, 옆면을 만드는 선을 모선이래. 어미 모 선선자에서 옆면을 만드는 선을 모선이래. 그래서 OA가 쑥쑥쑥 원 밑에 끊어지면 길이 같아요. 그러면 12를 3등분하니까 당연히 4, 4, 4가 되겠지. 그러면 문제에서 주어진 여기서 이 길이를 구하려면 선분 길이니까 도형의 성질을 이용하려고 요 안에 있는 각도를 구해야 돼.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길이에서 한 단계 더한 밑에 바닥면의 원의 반지름 2를 알 때 푸는 거야. 요 원의 둘레 길이랑 요 호의 길이가 같았을 때 붙였을 때 한 개가 되겠지. 그럼 요 파란색과 요 보라색의 길이가 같아야 돼. 보라색 길이는 2파이 R 원둘레가 되고요. 여기는 각을 내가 구해야 되니까 그 각을 세타라고 하는 거야. 보통은 X 쓰지만 나중에 하면 세타를 쓸 거야. 이거는 각을 쓸 때 쓰는 기호야. 이럴 때는 세타라고 써. 를 갖고 요 호의 길이를 구할 거니 2파이 R 12지. 에다가 360도에다가 세타가 되는 게 같아져야 돼. 2파이는 둘 다 약분되고 우리가 원하는 건 세타니까 360분의 세타는 자, 요 12를 2랑 분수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맨날 1하면 세타니까. 분수 형태로 나와. 이 원의 길이랑 호의 길이 같다 해서 식이 나오는 정리되면 결국 12는 요 위에 있는 모선의 길이가 이 부채꼴의 반지름이 되고 두 개의 반지름의 분수, 즉 비율이 360도 분의 세타라는 분수가 나와. 얘를 360을 곱해주면 세타가 나오고, 또는 비례식이니까 위아래가 6배야. 위에서 곱하기 6배가 밑에가 돼. 그럼 밑에도 6배지. 반대로 위에는 나누기 6이겠지. 그래서 세타는 60이 돼.
따라서 얘가 60이라는 것은 요 OP1과 2가 같은 이등변이야. 그럼 이등변 중에서 요 중심각 60도가 되면 남은 게 120이니 두 개를 반반하면 60도씩 되겠지? P1, P2가 정삼각형이고 길이가 0도로 같다는 얘기야. 이건 두 조각이지. 4, 4니까 4, 4, 4, 4. 그래서 얘가 4, 4, 이렇게 8이 되겠지. P1, P2 길이 요 주황색이겠지. 그래서 얘가 답이야.